휴대전화를 들고 남편의 직장으로 찾아간 정 씨가 잠시 후 마주한 광경은 놀라웠습니다. 남편이 일하던 화장시설 사무실 입구 한 구의 시신. 바로 남편이었습니다.
이제는 회사 가기가 두렵네. 집 문을 나서는 순간 가슴이 가득. 내일 또 회사 가면 무슨 일이 있을까 이거 걱정하고.
그렇게 살았어. 나도 미안하다. 부모한테 미안하다.
일하면서 계속 틀어놓으신 거라서 음. 아무 내용이 없다가 그러다 들리고 이런 게 있어서.
나는 남 새끼는 아니라고 보고 그렇게 취급하게 나의 친구 아, 아깝다. 못 맸으면 못 맸으면 그냥 엎드리면 자빠져 있어라. 그냥 자빠자든가. 새끼한테 무슨 대우가 해주기고.
그 사람이 아빠한테 했던 폭언들, 아빠가 맞으면서 소리 질렀던 외침들이라던가 처음에는 막 심장이 막 떨리고 팔다리 막 떨리고.
인사를 했기 때문에 저는 당연히 알죠. 수타가 없고 내 앞에서는 형수, 형수님 오셨어요. 농담하고.
근데 왜 네 막말을 하고 그러는데?
아니, 뭔 막말 했는데.
나라! 나라!
앉아서 밥을 먹, 이제 도시락을 먹는데 머리에 국을 덜더만은 뒤에다 쏟아부어버리더라고. 요 뒤로.
머리 해가지고.
예, 그래서 밥 먹다 일어서가지고 이걸 털어내고 밖으로 나와버렸다. 아니, 근데 또 와가지고 자꾸 시비를 걸더라고. 자꾸 이제 머리로 들이미면서 욕을 하면서 내가 끝까지 간다고. 내가 왜 싸움 당인지 한번 보여줄게.
저하고 이게 결부될 줄 생각도 못 했었습니다. 생각도 못 했었습니다.
그럼 그 기사를 보고 본인이라는 걸 그때 아셨다는 말씀이세요?
뭐 이게 사망까지 간 게 아니냐 이런 식으로 나왔기 때문에 억울했었죠. 사실 아닙니다. 정확하게 사실 아니고요. 그 싸움이 끝나고 나서 끝이 났었고요.
나라! 나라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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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, 눈이야. 아! 아!
절대 맞을 때 아닙니다. 맞을 때 아니고 서로 몸신랑이 할 때 소리입니다. 의자가 옆에 부닥치다는 게 아마 그 소리라고 저는 생각하고 절대 아닙니다. 책임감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 죽음에 대한 책임감은 없습니다. 하지만은 도의적으로 같이 근무했던 사람이 그렇게 그런 선택을 했다는 것에 대해서는 네, 마음이 아픕니다.
미안하거나 이런 부분은.
아, 뭐 미안하다고 해야 되나? 그냥 모르겠습니다. 그거에 대해서는 모르겠습니다.
회사 다니면서 뭐 직장하다 사무실에도 신경도 안 쓰고 가장도 그렇고 게장도 그렇고 주사도 그렇고.
좀 안 부끄럽나? 그 밑에 동생들하고 트러블 하는 나는 밑에 뭐 아들하고 트러블 있으면 내가 부끄러워서 내가 죽이고.
왜 싸우느냐? 물어보면은 길주사가 얘기를 안 해요.
물리적인 육체적인 폭행이 있었다면 저희 쪽에 충분히 보고를 하셨을 것 같거든요. 근데 한 번도 그런 보고가 없었고.
그래, 국회 같은 건 좀 안, 안 하게끔 하면 안 됩니까?
입장에서
거기에 뭐 무슨 대책 챙겨갖고 좀 이렇게 해야지 사람 그 뭐 위협은.
그거를 수사하기 저희가 그거를 묻지 않습니까? 저희가 저희로서는 하시지 말라고 하는 수밖에 없고.
다들 알고 있으면서 모른 척했구나. 이게 정말 이 사람들은 방관자구나 더 많이 느꼈어요. 정말 우리 아빠 억울했겠다. 진짜 억울했겠다.